어쩌다마주친사연.
신혼재미 좋아?
재미는 무슨.
왜?
현실이지. 지독히도 지독한 현실.
그 정도야?
전세빚 갚느라 등골 휘는데 시골에 계신 어머님 아버님한테까지 돈이 들어가니까.
왜?
왜는? 시아버지 임플란트, 시어머니 무릎 수술. 다음 달엔 시어머니 환갑이셔.
아이고, 고생이 많다.
어쩜 이렇게 매달 이러니? 말도 안 되게.
매달?
매달 돈이 와장창 깨지는데 마치 우리 결혼하기만을 기다리신 것 같다니까.
그러니까 네 말은 너랑 규 오빠 결혼하면 하려고 참으신 것 같다 이 말이지?
임플란트나 무릎 수술이나 그렇잖아. 미리 알고 있어도 참으면 참을 수 있는 거고.
하긴 그러네. 규 오빠는 뭐래?
뭐래긴 미안하다고만 하지.
근데 너희 아주버님 계시다고 하지 않았어?
어.
그분은 뭐 하시고?
아주버님이 시부모님 모시고 사시잖아.
아, 시골에서 농사 지으시면서?
어. 아주버님이 장가 안 드신 덕에 우리가 마음 편히 일할 수 있는 거고.
장가 안 가셔서 시부모님 평생 모시고 산다고 하신 거야?
어.
그건 감사하네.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그 큰 돈은 너희가 다 내는 거면.
그렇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. 오빠, 정말이야?
뭐가?
아주버님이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동남아 여행 다녀온다고 하신 거.
아, 그렇다네.
아, 그건 또 얼마 드는데.
야, 얼마 안 들어.
그 얼마가 얼만데.
인당 150씩?
그럼 300을 보태야 되는 거야?
아, 아니.
그럼 얼마?
450.
뭐? 왜?
아, 형이 부모님 모시고 가는 거니까 형 것까지 대줘야지.
아,
아, 미안.
됐다.
미안해. 너 볼 면목이 없다.
됐다니까.
아, 안 된 것 같은데. 규호야. 형 말해. 미안한데. 뭐가? 100만 원만 더 보내줄 수 있냐? 어? 왜? 그게 말이야. 알아보니까 패키지 여행은 여기저기 들러서 쇼핑을 해야 된대. 다른 분들은 다 사시는데 우리 부모님만 아무것도 사지 말라고는 못할 것 같아서. 주로 온돌 전기장판 같은 거 사신다는데. 아, 그게 100만 원이라 이거구나? 오, 그렇다네. 알았어. 오, 고맙다. 고맙긴. 우리 대신 부모님 모시고 다녀올 형이 더 고생이지. 알아줘서 또 고마워. 아, 그래, 들어가. 오, 너도 잘 들어가. 순진하기는.
황금 연휴인데 뭐하니?
집에 있다.
왜?
돈이 없어서.
뭐? 너 설마 또?
그래. 시댁에 나갈 돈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이번에 또 뭔데?
시부모님 환갑 기념 동남아 여행 경비 550.
가지가지 한다.
그러게나 말이다.
근데 말이야, 좀 이상하지 않아?
뭐가?
동남아 여행은 그렇다 쳐도 임플란트나 무릎 수술 말이야.
그게 왜?
시골 사신다며.
어.
내 친구 부모님도 시골 사시는 분들 계시거든.
그런데?
연세 드신 분들 임플란트나 무릎 수술 같은 경우 자치단체 신청하면 저렴하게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.
그래?
한번 알아봐.
뭘?
니네 아주버님이 그 돈 뻥튀기 하신 건가 아닌가 해서.
왜, 설마.
만약 내가 들은 게 사실이라면 도시에서 드는 병원 비용하고 똑같이 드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알아봐서 나쁠 건 없잖아.
그래, 한번 알아볼게. 여보,
왜?
아주버님 말이야.
아, 형이 왜?
어떤 분이셔?
어떤 분이냐니?
어떤 성향의 분이시냐 이거지.
아니 뭐 우리 형이야. 아휴,
왜?
지금은 사람 됐지.
그럼 예전엔 아니었다는 말이야?
동네에서 좀 유명했어.
어떤 사고를 쳤길래?
말하면 입 아프다.
그 정도야?
내 입으로 우리 형 욕하기 싫으니까 더는 말 안 할래.
알았어.
근데 우리 형은 왜?
아니, 좀 이상해서.
뭐가?
어머님, 아버님 임플란트랑 무릎 수술 비용 말이야.
그게 왜?
지원금 받을 수 있었더라고.
그래?
그래서 저렴하게 받을 수 있었는데 왜 비용이...
알았어, 내가 알아볼게.
고마워.
형, 뭐 좀 물어볼게. 어, 말해. 형, 그 돈 갖고 뭐 했어? 어? 무슨 돈? 사실대로 말해. 야, 그게 얼마나 한다고. 뭐 했냐니까? 또 옛날 버릇 도진 거야? 야, 그래도 부모님 임플란트, 무릎 수술, 동남아 여행 다 해드렸어. 하, 동남아 여행까지 삥 뜯었다 이거구나? 아, 그러니까 다 해드리고 남은 돈, 그 돈으로 뭐 했냐고. 그야 오랜만에 재미 좀 봤지. 우리 돈으로? 그게 왜 네 돈이냐? 내 수급이지. 뭐? 너 연세 드신 부모님 모시고 병원 왔다 갔다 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냐? 여행은 또 어떻고? 아, 나 몸살 났어. 거기 갔다 와서.
아, 수고비 받으려고 일부러 기다렸구나. 뭘 기다려? 우리 결혼하기만을 기다린 거잖아. 민정이가 아무 말도 안 할 게 뻔하니까. 여기까지만 하자. 뭘? 앞으로 형이 부모님 전적으로 모시라고. 뭐? 형이 모신다고 했으니까 알아서 하라 이 말이야. 너는 아들 아니냐? 내가 할 도리는 내가 알아서 부모님께 직접 할 테니까 그리 하려고. 잠깐만. 동생아, 잠깐만. 왜? 아직도 할 말이 남아있어? 그럼 이렇게 하자. 내가 모실 테니까 나한테 매달 100만 원씩만 줘. 하! 이게 진짜 형의 본심이었구나. 부모를 돈으로 보는 것. 아니, 뭐 그렇잖아. 누군가 모셔야 되고 누군가는 돈으로 되는 거고 다 그런 거 아니야? 됐어. 그런 심보라면 부모님 모실 필요 없어. 앞으로 우리가 모실 테니까 형은 빠져. 뭐라고? 너 그걸 말이라고 하냐? 제수씨가 그걸 용납할 것 같아? 요즘 누가 시부모를 모시려고 한다고. 그치. 요즘은 시부모를 모시려고 안 하지. 근데 이런 형과 사는 부모님이 너무나 안타깝다고 나보고 부모님 모셔오래. 형이 제수씨가. 제수씨가 진짜 그랬단 말이야? 그래. 그러니까 부모님 이용해서 돈 뜯을 생각하지 말고 시골에서 혼자 잘 살라고. 그럼 이만! 뭐? 직접 부모님을 모시겠다고? 그럼 나는 나한테 떨어지는 콩고물은 부모님까지 서울 가면 나 혼자 무슨 재미로 사냐고. 어떻게 사냐고.